제가 이렇게 보니까 우리 출타하신 분들이 대부분 이번 주에 오시거든요. 이번 주에 오셔서 다음 주일에는 아마 부활주일 예배를 출타하신 분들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또 몇몇 분들도 오늘 못 오신 분들 중에 다음 주일에 오실 것 같은데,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도 1년에 두세 번은 교회를 나가야 되는 날이 부활주일, 추수감사주일, 성탄주일입니다. 이게 세 번은 나가야 되는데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분들은 당연히 부활주일을 꼭 빠지지 말고 출석하셔서 우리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아까 광고 드렸는데 화요일 날 우리 기도원에 가지 않습니까? 혹시 마음이 바뀌어서 아, 목사님 가고 싶습니다, 그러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세요. 한 두 자리 정도는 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목사님, 우리 어르신들은요, 아플 것 같아서 신청을 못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때 가면 아프지 않을까 그래서 신청을 안 하시는 분인데, 뭐 오늘까지 건강하시면 내일 모레도 아마 건강할 걸로 믿고 지금이라도 가기를 원하시는 분 저한테 신청하시고요. 또 반대로 가려고 마음 먹었는데 화요일 날 갑자기 몸이 안 좋으시다, 막 그러면 또 어쩔 수 없습니다. 충분히 이해할 테니까요. 또 그럴 때도 연락을 주시고요. 목사님 오늘 갑자기 몸이 안 좋습니다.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그러신 분들은 또 연락 주시고, 또 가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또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서 기도하고 또 은혜 충만히 받고 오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뭐 앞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종려주일입니다. 미국 교회에서 매년마다 이렇게 종려나무 가지를, 팜 트리를 이렇게 교회에다가 장식을 이렇게 예쁘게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종려주일에 우리에게 오신다면 우리가 이렇게 장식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이 가운데로 예수님께서 들어오시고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요. 성경에 보면 흔들고 또 그 종려나무 가지와 옷가지들을 땅에다 깔면서 뭐 지금으로 말하면 레드 카펫처럼 깔면서 예수님의 입성을 축하하고 기뻐하는 겁니다. 근데 그거는 뭐 예수님이 오셔서 특별하게 한 건 아니고, 보통의 경우는 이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군인들 있잖아요.
전쟁에 나가 승리하고 돌아오는 군인들이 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올 때 이렇게 환호하던 모습이 바로 이 장면입니다. 종려나무를 흔들고 막 종려나무를 깔고 환호하고 막 그랬겠죠. 그러면서 또 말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가장 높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이거는 이제 군인들하고는 다르죠. 군인들은 다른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백성들이 외쳤습니다. 자, 이렇게 외치는 것을 자세히 볼 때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군인들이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그렇게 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이 지금 이스라엘이 로마의 정권의 식민지 하에 있지 않습니까? 로마의 그 속국 가운데 있습니다. 로마의 속국 가운데 있는데 로마의 모든 속국, 모든 어떤 권력을 몰아내고 로마의 군인들을 몰아내고 이제 정통 유대인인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셔서 이스라엘의 참된 왕이 되시고 정치적인 왕이 되셔서 나라가 온전한 독립을 하기를 꿈꾸고 소망하는 마음에서 그렇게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가능성이 더 많죠. 자, 그러나 예수님의 모습은 달랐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환호하고 예수님께서 이제 장차 이 나라를 회복시킬 거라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정치적인 왕이 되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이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그렇게 편하지는 않으셨어요. 오늘 우리가 1절 읽었던 말씀 37절에 보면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예수님께서 고민하고 슬퍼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고민하고 슬퍼하셨을까? 그거는요, 예수님께서 우리랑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장차 당신이 당하실 일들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고민하고 슬퍼하셨던 겁니다. 아셨기 때문에 그래요. 아셨기 때문에. 무엇을 아셨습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로마 군인들에게 잡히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조롱을 당하시고 피를 흘리시고 종국에 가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다라고 하는 그 인간적인 고통이 있었습니다. 육신의 고통. 육신의 고통을 기억했습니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단지 육신의 고통만으로 슬퍼하신 것은 아닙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자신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돈 받고 팔아버리는 사건이 곧 일어날 것을 예수님께서는 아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뭐가 있느냐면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아들이 아니라고 신념을 가지고, 종교적인 신념을 가지고 예수님을 팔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하게 가룟 유다는 돈 받고 예수님을 팔았어요. 돈 받고 팔았습니다. 은 30냥입니까? 돈을 받고 팔았어요. 그게 얼마나 예수님 입장에서는 안타까운 일입니까? 안타까운, 믿었던 사람이잖아요. 가룟 유다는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12 제자의 전체적인 재정을 담당했던 사람이에요. 돈을 관리했던 사람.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돈을 누구에게 맡깁니까? 가장 믿을 만한 사람, 한 사람한테 맡기지 않습니까? 가장 믿을 만한 사람. 우리 일반적으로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가정에서도 그렇고 뭐 교회에서도 그렇고 가장 믿을 만한 사람한테 맡깁니다. 신뢰할 만한 사람한테. 그런데 그렇게 믿을 만한 사람, 그렇게 신뢰할 만한 사람이 결국에는 돈을 받고 예수님을 팔아버립니다. 그러니 얼마나 마음이 슬프고 안타깝습니까? 믿었던 사람인데 내가 딴 사람은 못 믿어도 내가 너는 믿어 하고 그 사람에게 뭐 돈도 맡기고 다 의지했는데 이 사람이 나를 팔아버린 거예요. 안타깝죠. 또 예수님께서는 지난 3년 동안 갈릴리를 비롯해서 온 이스라엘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셨습니다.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가난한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먹을 것이 없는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제공해 주시고 귀신 들린 사람에게 귀신을 쫓아내 주시고 정말 많은 사랑을 베풀었습니다. 그 사랑을 베풀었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같이 예수님과 함께 모여가지고 예수님을 환호하고 예수님을 막 경배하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라 자신의 옷을 벗어가지고 땅에 깔고 그렇게 환호했던 그 사람이 얼마 안 있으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자리로 그 마음이 돌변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역시 뇌물을 받고 그들의 마음이 바뀌게 됩니다. 뇌물을 받고.
예수님에게 그렇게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이, 그래서 환호하고 경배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와서 뒷주머니로 뇌물을 주니까, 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이야기해줘. 돈을 주니까 그 돈 받고 살인자였던 바라바는 살려주고 나를 도와줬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세요. 십자가에 못 박으세요. 예수님은 그거를 알고 계셨어요. 알고 계셨어요. 여러분, 그러니 얼마나 고민스럽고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정말 여러분들도 아마 그 경험을 많이 인생을 살아오셨으니까 그렇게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또는 도움을 줬던 사람에게 칼을 맞고 이런 어떤 이런 배신의 아픔들이 있을 겁니다. 목회자는 그런 배신의 아픔보다는 목회자도 이제 나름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죠. 새벽마다 기도합니다. 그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행여나 잘못된 길로 빠질까 봐 어렵게 어렵게 권면도 하고 아플 때 가서 심방도 하고 좋은 일 있을 때 가서 축하도 하고 그랬는데 뭔가가 잘못돼 가지고 뭔가 오해가 생겨가지고 교회를 떠납니다. 그런데 교회를 떠날 때 있잖아요. 제가 이민교회에 와서 여러 번 봤을 뿐만 아니라 제뿐만 아니라 제가 목회자 세미나 가면 목사님들이 이제 간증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간증할 때 들어보면 똑같은 말이에요. 성도들이 떠날 때는요, 절대로 그냥 안 떠난다는 거예요. 목회자를 할퀴고 또 사모를 할퀴고 교회 중직들을 할퀴고 다 떠난다는 거예요. 그냥 떠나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다 할퀴고 떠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사랑을 나름 베풀었는데 할퀴고 떠나니까 그 상처가 얼마나 아픕니까? 얼마나 아파요. 그래서 목회를 그만두신 목사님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목회를 그만뒀습니다. 어떤 목사님은요, 그래서 지금 목회를 잠시 쉬고 있습니다. 너무 상처가 커가지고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인간적인 상처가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바로 그 고통이에요. 그 고통. 고민과 슬픔이 가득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정을 주고 사랑을 주고 은혜를 베풀었던 사랑하는 제자, 사랑하는 수많은 군중들, 그들이 배반할 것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슬퍼하셨습니다.
자, 근데 예수님께서 뭐 슬퍼만 하고 이제 그 다음에 무엇을 하셨는가? 나를 배신할 사람들을 찾아가서 야단치고 복수하고 그랬습니까? 전혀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전혀 예수님은 그러지 않고 예수님은 뭐 하셨습니까? 38절부터 보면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뭘 깨어 있으라 하십니까? 그 39절의 내용이 뭐예요? 기도하는 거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예수님은 뭐 했습니까? 고민하고 슬퍼하시고 너무 고민이 돼서 죽을 만큼 고통스러운 그 순간에 예수님은 뭘 하셨다고요? 가서 복수한 게 아니라, 가서 그들을 야단치고 혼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기도했다는 거예요. 속상한 일이 있을 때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목회자도 있잖아요. 가서 복수 못합니다. <laughs> 떠나간 성도 복수도 못하고 야단도 못 칩니다. 야단도 못 쳐요. 그 목회자도 할 수 있는 일은 기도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예수님께서 지금 고민하여 죽게 된 것처럼 우리도 살다 보면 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너무 속상해서 죽을 것처럼 고통스러울 때가 있었을 거예요. 죽을 것처럼. 그래서 아마 어떤 사람은 아, 내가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죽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 인생 오래 살다 보니까 그럴 때도 있잖아요. 저야 뭐 죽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한 적은 없지만 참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었어요. 아, 내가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그만해야 되겠다. 내가 그만하지 않으면 정말 죽을 것 같구나. 그런 마음이 생길 때가 사람이 살다 보면 누구나 다 있어요. 누구나 다. 여러분, 믿었던 사람에게 사업 같이 하다가 배신당해 보세요. 그래서 정말 길거리에 나앉는다 생각해 보세요. 처자식 자녀들 데리고 길거리에 나앉는 그 순간 되면 정말 다 내려놓고 싶을 거예요. 포기하고 싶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다 내려놓지도 않으셨고 포기하지도 않으셨고 또 그렇게 예수님을 배반할 가룟 유다를 불러가지고 가룟 유다야, 네 마음에 지금 뭐가 있느냐? 야단치지도 않았어요. <clears throat> 네 마음이 지금 사탄으로 가득했구나. 야단치지 않았어요. 가만 놔뒀어요. <clears throat> 사람들이 배신할 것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는 사람들이 결국 얼마 안 가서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들의 입술에서 저주의 말이 선포될 거라고 예수님은 아셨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복수하거나 야단치거나 섭섭하다 말하지 않았어요. 그저 예수님이 한 건 뭐냐 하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했습니다. 기도했어요.
기도했습니다. 저도 참 어렵고 힘들 때는요, 진짜 기도밖에 없더라고요. 누구한테 말할 수도 없어요. 말해도 뭐 해결이 안 되는데요. 말해도 해결이 안 되는데. 말해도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그 기도를 얼마나 간절하게 했느냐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하나님, 내가 지금 고통스러워 죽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마 기도했겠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이 내게서 그냥 지나가게 하옵소서. 여러분, 잔이라는 건요, 옛날에는 이 잔이 독배를 의미했어요. 독배. 여기서 말하는 잔은 독배입니다. 독배는 독이 들어있는 잔이죠. 우리로 말하면, 옛날 우리로 말하면 사약이에요. 사약. 사약. 이 사약을 마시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잔이 내게서 그냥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냥 내가 마시지 않고 그냥 지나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약이 그냥 지나가면, 독배가 그냥 지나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바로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나님, 내가 인간적인 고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 독배가 나를 그냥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 그러나 하나님, 나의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이 독배를 마셔야 되는 거예요. 이 잔을 마셔야 되는 거예요. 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고 하는 그 희생이 있어야만 온 인류를 구원하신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이 잔을 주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기도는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내 뜻이 관철되는 고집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겸허히 받드는 겸손의 기도라는 겁니다. 겸손의 기도. 우리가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저도 최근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문제가 있어서 집중적으로 기도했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했죠. 우리 가정을 위해서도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되기를 소망하면서 기도했어요. 우리 교회는 놔두고요. 우리 가정의 어떤 문제를 놓고 이렇게 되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제 기도대로 되지 않았어요. 제 기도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늘 이 기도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또 다른 뜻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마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시리라 믿습니다.
제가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 궁금해하실 거니까 뭐 큰 문제는 아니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면, 우리 둘째가 요번에 이제 대학 시험을 쳤거든요. 대학 시험 쳐서 이제 발표가 다 났어요, 지난주에. 근데 제가 이제 어디를 놓고 지원한 학교를 놓고 기도를 했어요. 기도는 안 됐어요. 안 됐지만 이제 다른 학교가 됐죠. 예, 지원한 학교 중에 합격한 학교가 더 많아. <laughs> 합격한 학교가 더 많고 정말 바라던 학교는 안 됐어요, 사실. 정말 바라던 학교는 안 됐지만 지원하는 학교 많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해서 갈 수가 있었고, 그러나 제 기도대로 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 그 길을 통해서 더 좋은 방법으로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확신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겁니다. 예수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인간적인 고난은요, 이 잔이 그냥 지나가면 좋겠어요. 이 독배를 안 마시는 게 예수님의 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그저 인간적인 모습이었을 뿐이고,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예수님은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모든 희생을 감내하겠습니다. 내가 다 이루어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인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의 진짜 성숙한 기도고 겸손한 기도인 겁니다. 우리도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이제 때로는 삶에 죽을 만큼 고통스럽고 힘들 때, 또 나이가 들면 얼마나 섭섭한지 몰라요. 뭐든지 섭섭해요. 뭐든지 섭섭합니다. 나이가 들면요, 시간이 흐르는 것도 섭섭해요. 시간이 흐르는 것도 섭섭하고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정말 섭섭해요. 그게 누구냐면 자녀들이거든요. 배우자에게 섭섭하고 자녀에게 섭섭하고 심지어 목사에게 섭섭하고요. 구역장에게 섭섭하고 다 섭섭해. 그냥 그 섭섭한 정도를 넘어서서 어쩔 때는요, 고통스러워가지고 아, 이제 인생 끝났구나, 뭐 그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기도하는 일이에요. 기도하는 일. 그리고 기도할 때 내 고집을 관철시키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겸허히 받들 수 있는 기도, 그런 기도를 우리는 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 한 주간이 고난주간입니다. 전통적으로 고난주간에 특별 새벽기도를 많이 합니다. 우리 교회도 옛날에 했어요. 특별 새벽기도. 특별 새벽기도나 또는 뭐 저녁 기도회를 많이 하지만 참 우리 어르신들이 새벽에 나오기도 쉽지 않고 캄캄한 밤에 나오기도 쉽지 않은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특별이란 말도 이제 빼버리고 그냥 기도할 겁니다. 여전히 하던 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교회 나올 수 있으면, 기도원에 갈 수 있으면 같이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게 만약에 육신적으로 또 여러모로 힘들다면 가정에서 정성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정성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어쩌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정말 힘들어서 고통스러워서 어려운 순간을 지내고 있는 자녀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다 알지 못하거든요. 자녀들의 문제도. 그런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는 이런 어려움 속에서 혹시나 정말 지금 예수님처럼 너무 고민스럽고 또 죽을 만큼 고통 가운데 있지는 않는지, 그렇다면 내가 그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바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고 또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요. 예수님의 기도를 자세히 보면요, 39절에 이렇게 이 잔을 내게서 지나게 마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또 40절에도 보고 41절에도 보고 계속해서 보면요, 예수님의 기도는 내용이 굉장히 길지 않습니다. 내용이 길지 않고, 그런데 내용이 길지 않는데 문맥으로 보면 짧은 시간 기도했다고는 또 볼 수가 없어요. 어느 정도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럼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의 기도는 끊임없이 반복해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반복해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아, 어제 기도했는데 뭐 오늘 기도 안 해도 되겠지. 아니요. 어제 기도해 오늘 기도하고 오늘 아침에 기도하면 저녁에 또 기도하고요. 계속 반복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반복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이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안타깝게 제자들의 모습 어떻습니까? 피곤해서 자는 거예요. 피곤해서. 피곤해서 잠들었습니다. 이 겟세마네 기도 직전에 뭐 했냐면 그 최후의 만찬, 마지막 만찬을 하셨거든요. 저녁 잘 먹고 <laughs> 예수님께서 뭐 발도 씻어주시고 뭐 저녁 잘 먹고 그리고 기도하러 가셨는데 제자들은 피곤해가지고 자꾸 잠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참 중요한 시기인데 조금만 깨어서 좀 기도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그랬어요. 그런데도 제자들은 그렇게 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의 41절 마음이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근데 제자들의 마음 어떻습니까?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우리 성도님들 제가 모시고 기도원에 가서 막 기도도 하고 그러고 싶은데 찬송도 있잖아요. 막 한 번만 박수 치면서 한 번만 찬송 부르고 나면 이제 숨 차가지고 그냥 힘들어하세요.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하셔. 육신이 약하셔. 진짜 육신이 약하시더라고요. 다리가 불편하셔서 걷는 것도 불편하시고.
뭐 안타깝죠. 할 수 없습니다. 육신이 약한 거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것도 뭐 나이가 들어서 육신이 약해지는 거 이거 뭐 어떻게 거스를 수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안 되면 삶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침대 위에서라도, 안 되면 소파에 앉아서라도, 책상 앞에 앉아서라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했으니까 끝 하지 마시고 반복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반복해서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우리 변변치 않은 목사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셔야 돼요. 목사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 위해서도 기도하셔야 됩니다. 아파가지고 힘들어하시는 성도님들 기도하시고, 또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돼요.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은요, 바람 앞에 촛불 같아요. 언제 약간 강한 바람이 불어가지고 쉽게 꺼질지 몰라요. 지금은 교회를 잘 나오는 것 같으나 어떤 시험이 와가지고 바람이 슬쩍 불면 금방 꺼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 촛불이 꺼지지 않도록 우리 믿음이 연약한 성도를 위해서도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그 기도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고집 부리지 말고, 우리는 자꾸 고집스러운 기도를 해요. 때로는 여러분 고집스러운 기도를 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그 기도의 결론은 예수님처럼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우리가 앞에 고집도 부려야 됩니다. 하나님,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게 참 좋겠습니다. 고집도 부릴 필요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의 결론은 그러나 하나님, 앞서 말씀드린 것 제 고집입니다. 제 바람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그렇게 하시면 좋겠지만 만약에 하나님의 뜻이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제가 하나님의 뜻을 겸허하게 잘 받아들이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이죠. 그 기도의 모습이에요. 그 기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뭐 일반적입니다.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면 자꾸 고집이 세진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뭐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고집이 세지고 자기 중심적으로 변한다는데 하나님 앞에는 고집 부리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고집 부리면 나만 손해. 하나님 앞에 고집 부리면 나만 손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온전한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죽을 만큼 고통스러울 때 기도하셨습니다. 딴 거 하지 않으셨어요. 가룟 유다를 잡아서 야단치지도 않았습니다. 그 마음속에 있는 사탄을 쫓아내려고 뭘 하지도 않으셨어요. 사람들이 배신할 거 다 알면서도 예수님께서는 묵묵히 받아들이시고 그리고 조용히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이 잔이 내게서 그냥 지나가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내가 너무 고통스럽고 죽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간절하게 자신의 뜻을 이야기하고, 그러나 결론적으로는 그러나 하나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그래서 그 길이 인류를 위하는 길이라고 한다면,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길이라고 한다면 내가 기꺼이 이 잔을 마시고 기꺼이 십자가를 질 것을 고백하는 그 예수님 모습처럼 우리도 십자가 앞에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를 오늘 저희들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예수님처럼 고통스러울 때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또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반복해서 기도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